자, 230쪽에 나오는 등차수열 곱하기 등비수열 꼴의 합 얘하고 여기 군수열은 교과과정은 아니야. 하지만 책에 나오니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능에는 절대 안 나온다. 하지만 뭐 학교 시험에는 선생님 마음이니까. 어? 교과과정 외지만 충분히 추론해서 문제 푸는 게 가능하다. 그럼 낼 수도 있겠지. 자, 그럼 553번 봅시다. 얘는 각 항들을 보면 두 개가 곱해지는 형태잖아. 그래서 앞에 있는 놈들을 보니까 앞에 있는 거 1, 2, 3, 4, 땡땡땡 10까지 보니까 걔네들은 다 등차수열이야. 공차가 1이고. 그지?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거 2, 1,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9제곱 얘네들 보니까 뒤에 있는 놈은 등비수열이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놈은 등차수열, 뒤에 있는 놈은 등비수열. 두 개가 곱해져 있을 때 얘는 도대체 어떻게 구하냐 이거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다가 이 공비 있지, 공비 2를 곱하는 거야. 2s를 구해, 2s. 2s를. 자, 2s를 구해. 여기다 2를 곱해, 2. 여기다 2 곱한 거를 여기다 써. 한 칸 띄어가지고. 2를 곱하기 2 이렇게. 자, 여기다 2 곱한 거를 2 곱하기 2의 제곱 이렇게. 자, 여기다 2 곱한 거 3 곱하기 2의 세제곱 이렇게. 이렇게 한다. 자, 그럼 그 전에 9 곱하기 여기에 뭐가 있었냐면 9 곱하기 2의 8제곱 있었겠지, 이렇게. 그지? 그럼 여기는 뭐가 올까? 9 곱하기 2의 9제곱이 오겠지, 이렇게. 그 다음 여기에다가 2를 곱한 거 여기다 2를 곱하면 10 곱하기 2의 10제곱이 오겠지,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온 놈을 위에서 밑에 걸 빼. 위에서 밑에 거를 자, 빼봐. 그럼 마이너스 s가 구해지지. 지금 우리는 지금 s 구하려고 하는 거야. 자, 빼면 얘는 1이 되겠지, 1. 자, 그 다음에 여기 얘에서 얘 빼봐. 얘에서 빼면 2가 되지, 2. 얘에서 빼면 1 곱하기 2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이 돼. 2의 제곱. 얘에서 얘 빼면 2의 세제곱이 되지, 이렇게. 그치? 얘에서 얘 빼면 2의 9제곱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10 곱하기 2의 10제곱 이렇게 되지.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보면은 무슨 수열이야, 얘가? 등비수열이지. 그럼 등비수열 합공식 쓰는 거야. 자, 얘 R-1, R-1. 항이 몇 개야, 여기까지? 항이 몇 개야? 10개지, 10개. 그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9개니까 10개이지, 10개. 그러면 2의 10제곱 이렇게 되겠고. 첫째 항 1이니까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얘 써야겠지, 얘. 마이너스 10 곱하기 2의 10제곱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없어지는 거지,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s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얘를 a라고 생각해봐. A. A. 이거 없는 거야? 얘 a야, 이렇게. A라고 생각해봐. 자, 그럼 마이너스 s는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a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s는 뭐가 돼? s는 9a 플러스 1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얘는 9 곱하기 a가 뭐였어? 2의 10제곱. 2의 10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 자, 책에 따라서는 요 정답이 9 곱하기 2의 10제곱 빼기 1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어. 그게 잘못되어 있는 거야. 그 책이 잘못되어 있는 거고 출판사 홈페이지 정오표를 확인해 보니까 요게 정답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걸 정답으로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넘어갑시다. 자, 이제 군수열 봅시다. 군수열. 군수열은 뭐냐면 영어로 따지면 그룹이야. 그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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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자, 얘가 보면 규칙성은 있지. 얘를 딱 보는 순간 그 다음 항이 뭐가 올까? 4분의 4 다음에 뭐가 와? 딱 규칙 5분의 1이 오지. 그지? 그러니까 각 항들이 여기 봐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네 개짜리 이렇게 하다 보면 규칙성이 딱 보이지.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21분의 7 구하라고 했어요. 21분의 7. 자, 21분의 7. 자, 21분의 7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21분의 7 구하기 전에 20분의 얼마까지가 올까? 21분의 1, 21분의 2 해가지고 21분의 7까지 올 거 아니야. 그 전에는 20분의 20에서 끝나겠지. 그치? 자, 얘를 1군, 2군, 3군이라고 해봐. 1군은 하나, 그지? 2군은 2개, 3군은 3개, 4군은 4개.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을 얼마만큼 더해줘야 돼? 얼마까지 더해줘야 돼? 20까지 더해줘야지. 그지? 20군까지 더해줘야지. 20군의 마지막 숫자가 뭐야? 20분의 20이지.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어? 자, 그럼 얘는 20군까지 한번 다 더해보자고. 이게 총 몇 개가 나오는지. 어? 자, 1부터 20까지 더하는 거야. 자, 등차수열이지. 2분의 항수 20. 첫째 항 더하기 끝항 21. 그지? 그럼 얘는 210이지. 그러니까 210번째까지 하면 210번째가 뭐야? 210번째. 210번째 숫자가 뭐야? 20분의 20이 되는 거지. 이해되니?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겠어? 이 다음 숫자가 뭐야? 21분의 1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그래서 21분의 7까지 오겠지. 그지? 그럼 여기까지 숫자가 20분의 20까지 숫자가 210번째고, 그지? 거기에다 7개가 더해지니까 총 217번째가 되겠지, 이 숫자는. 217번째. 자, 지금 군수열 같은 경우는 밑에 유제 문제가 없어, 아예. 어? 이런 게 있다. 뭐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밑에 있는 우리 554번 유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